한국으로 따지면 그냥 맛있는 밥이에요. 집밥. 그러니까 평상시에 어떤, 그러니까 백반을 먹을 때 항상 밥이 나오듯이 스위스에서도 어떤 주 메뉴가 있으면 사이드로 거의 대부분 뢰스티가 같게, 같이 나오게 돼 있거든요. 아마 최소한 하루에 하나 정도는 드시지 않았을까.
Car rien n'est gratuit dans la vie. L'espoir est un plat bien trop vite.
신선한 감자를 구입하세요. 채를 써세요. 채는 이 밀리미터 정도로 써시는 게 좋습니다. 불은 중불 정도가 좋고요. 베이컨을 먼저 깔고 그 위에 채썬 감자를 올리셔도 좋습니다. 한 면당 삼 분 정도 구우시면 딱 좋고요. 소금, 후추, 버터를 취향껏 첨가하셔서 드시면 더 풍미가 좋습니다. 아, 표준 어렵다.
겉은 되게 바삭하고 채썬 감자 때문에 식감도 좋아요. 치즈 때문에 냄새가 구렸는데 먹으니까 되게 고소하네요.
그 김정은 씨한테는 지금처럼 이념이나 정치 그리고 그 국제정세 이런 거랑 상관없이 뭔가 부담 없이 자기가 소위 얘기하는 자유를 느꼈을 때의 감정을 다시 되새겨주는 역할을 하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런 의미에서 이 음식을 준비하지 않았을까.